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네, 여기 굉장히 멋진 분들이 많이 계신데 박수가 너무 적어서 여기 있는 경품은 제가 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고 계시죠? 아, 좋습니다. 네, 아직 식사 다 못 하셨죠? 지금처럼 자연스럽게 즐기시면서 오늘 행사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항상 제가 이렇게 어디 행사장에 나오면은 기분을 항상 여쭤봐요. 여러분 기분 어떠십니까? 좋으신가요? 자, 그 좋은 기분을 지금부터 좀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표현하냐? 제가 여러분한테 기분 어떠세요? 라고 여쭤보면 다 함께 좋으신 만큼 따봉하시면서 필수 good이라고 외치시면 되겠습니다. 번호표 지금 다 꺼내서 테이블 위에 올려주시고요. 제가 번호를 부를 거예요. 잡아서 세 번 부를 겁니다. 세 번을 지나간 후에는 나오셔도 저는 절대 안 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세 번 안에 꼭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번호를 주워서 이 사람 잠깐 화장실 갔어요? 안 돼요. 안 드릴 거예요. 본인이 남아 있어야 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기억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쪽. 자, 오른손으로 하트, 왼손 하트, 오른손 하트, 왼손 하트. 자, 사랑이 넘치는 날이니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선물 오른손에 있는 걸 드릴까요? 왼손에 있는 걸 드릴까요? 자, 안 드리는 거 다시 넣을 거예요. 자, 여러분이 선택해 주세요. 이번에 신세계 상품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여러분의 손에 한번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이쪽을 넣어라. 이 정도. 이쪽을 넣어라. 이걸 넣을게요. 자, 이분의 운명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129번. 그리고 대망의 뭐가 남았죠? 신세계 상품권 10만원권이 남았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내가 선물 못 받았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이분들 중에 상품권의 주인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는 거 우리 다 함께 박수! 두 명을 뽑을 거거든요. 두 명. 이 손에 신세계 상품권이 걸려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요. 너무 빨리 뽑으시면 안 돼요. 천천히 약간 긴장감을 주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 명 먼저. 한 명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왔고요. 자, 내가 된 것 같다 느낌 오는 분. 저 끝, 저 느낌이 다 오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이쪽도 있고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몇 자리인지 알려주세요. 몇 자리? 자, 몇 자리?
두 자리.
두 자리. 자, 두 자리신 분 손, 두 자리신 분 손. 자, 이분들 중에 10만 원의 주인공이 있다는 거. 자, 그럼 번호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원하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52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한 명. 자, 나 오늘 선물 못 받았다. 자, 이분들 얼굴 잘 봐주세요. 이분들의 눈빛을 봐주셔야 됩니다. 원하는 눈빛. 자, 과연 어느 분한테 갈지. 자, 잠시만 우리 항상 긴장감이 넘칠 때 효과음이 필요해요. 두구두구 두구두구 아시죠? 다 함께 해볼게요. 시작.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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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과연 몇 자리지만 몇 자리인지?
세 자리.
세 자리입니다. 자, 세 자리이신 분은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 세 자리는 자리에서 일어나주시고요. 자, 세 자리는 자리에서. 자, 내가 세 자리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신세계 상품권 10만원권. 자, 이분들, 별로 없네요. 몇 분 안 계세요. 자, 이분들 중에 10만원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자, 그럼 끝에 자리 계획 있으시죠? 어떻게 쓰실 거예요? 자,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팀원들과 쓰고 싶은 사람 2명, 본인을 위해 쓰겠다 2명.
30번.
박수. 자, 축하드립니다. 우리 저분께. 자, 우리 다른 두 분께도 제가 나오셨으니까 선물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이분께 저는 언제나 필송탄 MC 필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연말 되세요. 감사합니다.